안녕하십니까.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입니다. 오늘은 미래에셋 글로벌 주식 솔루션 팀에서 일하고 있는 성찬경 선임 매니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먼저 월가에서 어떤 일이 예, 일어난지, 밤새 어떤 일이 일어난지 좀 알아보고 나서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십팔 일 새벽에 끝난 월가 증시에서 다우지수는 일 점 삼사 퍼센트 상승한 삼만 이천육백오십사 점 오구에 마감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이 점 공이 퍼센트 오른 사천팔십팔 점 팔오를 기록했습니다. 나스닥은 이 점 칠육 퍼센트 상승한 만 천구백팔십사 점 오이에 마감했습니다. 이날 미국 재무부에 따르면 십 년 만기 미국 국채금리는 전날보다 영 점 일 퍼센트 오른 이 년 이 점 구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오늘의 월스트리트 세 가지 포인트로는 첫째, 인플레 속 소비, 둘째, 중립금리 이상 주저앉는다, 셋째, 펀드 매니저들 현금 쏠림, 이렇게 세 가지를 꼽았습니다.
음.
이 세 가지 이슈를 가지고 하나하나 이슈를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플레 속 소비입니다. 아, 이 오늘 나온 여러 가지 뭐, 어, 뭐 소식들 중에서 그래도 가장 좀 메인이 되는 게 아무래도 이제 경제 지표 중에서 소매 판매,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이 아무래도 이제 소매 소비, 미국에서는 소비가 전체 경제 한 칠십 퍼센트 차지하니까 이게 앞으로 미국 경제가 어떻게 될까, 여기에 되게 중요한데, 에, 특히 이제 최근에 월가에서 이 경기 침체 우려, 미국이 연준이 금리를 많이 올리면 경기가 침체될 것이다, 이런 우려가 나오니까 그거의 증거를 찾으려면 아무래도 소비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어떻게 되느냐, 이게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월가에서도 이날 좀 상당히 좀 주목을 했어요.
<clears throat>
근데 꽤 괜찮게 좀 나왔죠.
네네.
예. 일단 사월 소매 판매액이 육천칠백칠십칠억 달러에서 전달보다 영 점 구 퍼센트 증가했어요.
영 점 구 퍼센트. 예.
또 삼월 소매 판매도 전달에 발표할 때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했는데 일 점 사 퍼센트 증가로 상당히 이제 상향 조정됐습니다.
예. 네네.
이 소비가 아무래도 좀 괜찮, 그, 괜찮다 이렇게 이제 월가에서 평가하는 거죠.
네네네.
예. 어, 어, 근데 이제 예, 뭡니까 이, 이 유가가 많이 올라가지고 휘발유 가격이 많이 올라서 소비가 더, 어, 소비 액 자체가 늘었다 이렇게 좀 볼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예.
근데 이제 그거를 뺀 이제 자동차하고 주유소 판매 요걸 뺀, 아, 소매 판매를 해도 한 일 퍼센트 어, 증가를 했으니까 상당히 꽤, 예, 괜찮게 증가한 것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인플레에도 불과, 불구하고 이제 소매 그 소비를 계속, 어, 견조하게 하고 있다. 아, 이런 뜻이잖아요.
네.
어, 그럼 이제 아무래도 연준 정책에도 좀 영향을 주겠죠. 예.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어, 연준이, 어, 뭐 금리를 올릴 때 뭐 소비 계속 견조하니까 아, 빅 스텝 계속 해도 되겠다.
예. 아 오히려 안 좋게.
뭐 이런 정도의 예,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예. 음 네네.
이제 관심사 이제 아, 소비가 이렇게 증가하는데 이제 소매 판매 업체들 실적은 어떻게 될까? 이게 또 관심사였는데 예, 월마트가 실적 발표했을 때 상당히 좀 주가가 오히려 상당히 폭락을 했어요.
네. 네네.
소매 판매 괜찮으면 그 유통업체들 매출도 괜찮을 것 같고, 어, 그 그래가지고 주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히려 실적을 발표했는데 폭락을 했습니다.
네. 네네.
십일 퍼센트 넘게 폭락했는데 그 이유는 어떤 게 나왔죠?
네네.
예.
아 월마트는 일단은 뭐 실적은 컨센 예 예상했던 거에 크게 벗어나지 않았는데 뭐 guidance가 그러니까 다음 분기 guidance가 안 좋았고 그게 이제 말씀하신 배경이 어 조금 우려할 만하게도 어 소비 쪽이 인플레이션에 부담을 줘서 우리의 매출이 조금 타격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다 했더라고요.
음. 음. 음, 앞으로 그러니까.
그래서 예 근데 물론 뭐 지금 비용 이슈가 뭐 그러니까 매출은 소비자들이 하는 건데 소비자들의 비용 부담이 생기면 소비자의 소비가 줄면서 매출에 타격이 있는 거고 또 월마트 입장에서는 또 하나는 거기 물류나 여러 가지 비용, 원자재 이런 비용들의 부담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한 한 가지는 일 분기 때 좀 그 fulfillment center라고 하죠.
네. 네.
이렇게 크게 집하고 물건 내보내는 그쪽이 화재가 있으면서 약간의 병목 현상이 있었는 거 플러스 예예 플러스로 또 뭐 유류비나 기본적으로 배송비가 많이 들고 뭐 시장의 평가에 따라 다르긴 합니다만 아직 아마존만큼은 비용 효율화가 조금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쫓아가려는 catch-up 투자를 좀 하다 보면 좀 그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불이 났어요? 예. 음. 네. 음.
그래서 그래도 미국의 최대 소비 기업 중에 하나인 월마트가 조금 그런 걸 하는 거는 어제 말씀하신 아침의 지표랑 다르게 조금은 그래도 긴장하고 봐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음. 두 가지 포인트네요. 첫 번째는 이제 지금까지 사월까지 소매 판매 소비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의문이 생긴다.
예. 네네. 예예. 예.
뭐 이런 코멘트가 나왔고 또 하나는 이제 비용 상승.
네. 예예.
예, 유통업체들이 인플레로 인해서 각종 비용이 상승하는데 그걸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
예. 네네.
이런 두 가지 포인트가 좀, 어, 생기네요. 그러니까 앞으로 요걸 좀 지켜봐야 되는데 일단 월마트는 그게 이제 별로 안 좋다 이런 식의 코멘트가 나오면서 아, 하락하는 폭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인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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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보면 또 같은 날 실적 발표한 홈디포 같은 경우는 또 괜찮았고요.
네. 네.
그쪽 가정 쪽에 뭐 가구나 이렇게 인테리어 하는 수요는 여전히 견조하고 또 이제 갓 그쪽이 이제 유통업체이지만 좀 분류는 다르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런 다른 여러 가지 소비 측면에서 다를 수도 있고 또 월마트의 경쟁업체인 뭐 코스트코나 타겟 같은 경우가 또 다른 톤으로 발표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예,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코스트코는 회원제로서 고객층이 조금 더 상위고요.
네.
타겟 같은 경우도 뭐 히스패닉이나 여성 쪽에 조금 더 인기를 얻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월마트 뭐 좀 주주분들한테 아쉽지만 차라리 월마트 자체의 문제로 끝난다면 증시 전반에는 그래도 나쁘진 않을 수도 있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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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 예.
예예.
아무래도 월마트는 미국에서 저소득층이 주로 이용을 하는 곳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되게 범용이면서 약간은 예 아래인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네. 그러니까 좀 또 그런 계층별로 또 소비가 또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건 좀 앞으로 좀 어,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예예.
실제 보니까 이제 기업들이 실적 발표할 때 인플레에 대한 뭐 고통, 뭐 인플레를 언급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네네. 예예.
그래서 팩트세트 제가 자료 보니까 아, 지금까지 이제 실적 발표한 사백사십오 개 기업 중에서 삼백칠십칠 개가 이제 인플레를 언급했어요.
네네. 음.
이게 역대 최대 예, 수준이라고 합니다.
아 정말 많이 했네요. 예. <laughs>
또 인플레를 언급한 비중, 그러니까 이것도 한 팔십오 퍼센트에서 이것도 역대 최대 비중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렇게 인플레가 좀 지속되면, 높은 인플레가 지속되면 뭐 소비자들한테도 좀 소비 부담이 되겠지만 기업들한테도 이제 비용 부담이 계속될 것 같은데, 비용 부담은 어떻게 이익이 좀 낮춰질 수도 있고 뭐 이거 잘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예예. 네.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기업 쪽에서는 뭐 비용을 전가하는 게 중요할 테고 또 하나 이제 survey 앞서서 뭐 소비 심리는 조금 안 좋을 수 있다고 했는데 이게 해석을 조금은 유의를 필요하고 뭐 저희 의견이라기보다는 아이비들이 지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지금 기업 쪽에는 여러 가지 지표가 좋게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고용을 잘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음. 음.
물론 일부 빅테크는 이미 조금 타이트하게 관리를 하는데 근데 그게 기업들이 혹시 잘못된 신호를 읽고 있는 거 아니냐.
네. 네.
그 배경은 인플레가 이렇게 심한데 어 미국의 소비가 이렇게 나쁘지 않고 하는 게 앞서 말씀하신 맥락하고 좀 비슷한 게 결국엔 달러화 강세, 강세 때문에 미국은 희석되는 게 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이게 달러 강세가 지금 계속 진행이 되다 최근에 좀 꺾이긴 했지만 계속 진행되는 국면에서는 이 희석되니까 잘 모르죠.
네. 음. 음.
기업도 잘못된 신호를 읽을 수 있고 뭐 소비자도 뭐 우리가 고용도 잘 되고 하니까 많이 써야지라고 할 수 있는데 혹시 흐름이 멈추거나 지금 약간 그러려고 하잖아요.
음. 음.
꺾, 달러 강세 꺾였을 때 미국 입장에서는 그 인플레 이슈가 더 크게 다가올 수 있다.
음.
그래서 그거를 지적하는 목소리들이 있고 지금 이제 막 달러 강세가 좀 멈추기 시작했기 때문에 한두 달 앞서 뒤에 나올 지표들이 변화가 있는지도 조금 주의 깊게 봐야 되지 않나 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말씀하셨듯이 인플레 쪽으로 소비 심리는 좀 안 좋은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다는 것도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예예. 소비 심리 이미 그렇죠. 맞습니다. 예예.
또 이날 시장에서 좀 특이했던 게 반도체 주식들이 꽤 많이 올랐어요.
네네네.
예, 반도체 주식들은 무슨 이슈가 좀 있나요? 예.
아 뭐 정확하게 나온 이슈는 그 이 기사로 연결이 되면서 기사화된 거는 이제 파이퍼 샌들러라는 뭐 메이저 하우스는 아니지만 의견을 조금 뭐 잘 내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거기서 이제 괜찮다.
네.
그러니까 피씨 수요는 감소할 수 있지만 예, 전반적으로 뭐 특히 에이엠디 같은 경우에 인텔 마켓 쉐어 뺏어오면서 괜찮을 수 있다라는 건데 어제 시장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중국에서 일단 중국 시장이 좋았습니다.
음. 음. 음.
중국의 빅테크들 규제가 유효 부총리가 이제 좀 완화적인 스탠스를 하고 또 상해시의 주요 지역에 대해서 락다운, 그러니까 예, 풀어질 수 있다.
네. 음. 조금 봉쇄가 좀 풀어진다는 얘기도 있어요. 예.
왜냐하면 환자가 별로 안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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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의 안 나왔다. 그래서 중국 시장 때부터 계속 분위기가 좋다가 이제 미국 시장 시작하기 전에 그 파이퍼 샌들러 같은 하우스에서 의견 내면서 일부 종목이 튀었고 그다음에 말씀하신 소비 지표가 나오면서 완전히 이렇게 오르는 그런 양상이어서 딱 그 하우스의 의견이라기보다는 어제는 계속 긍정적인 뉴스 플로우가 선순환되면서 특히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경기에도 영향을 받는 가장 탄력적인 주식 업종군이지 않습니까?
음. 네. 소매 판매가 좋게 나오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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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맥락으로 보시는 게 뭐 이 하우스 때문에 딱 했다라기보다는 어제는 여-, 여러 시장 분위기가 굉장히 좀 사이클 있는 반도체 주식이 우호적이었다.
예. 음. 음.
어떻게 보면은 한국 시장도 조금은 할 수 있나.
좀 기대해 볼 만하겠네요.
근데 한, 삼성전자가 어제 많이 오르긴 했, 했더라고요.
예. 네.
예.
예. 어, 뭐 저희 반도체 주식들 보니까 미국에서 지금 에이엠디가 거의 팔 퍼센트 넘게 구 퍼센트 가까이 올랐고요.
네네. 예.
엔비디아도 오 퍼센트 넘게 오르고 마이크론도 오 퍼센트 넘게 오르고, 특히 마이크론은 이제 메모리 쪽이니까 우리 삼성전자 쪽 주식 주가에 긍정적으로 좀 반영할 것이란 기대를 높이는 거죠.
마이크론. 네. 예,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어, 첫 번째 이슈 인플레 속 소비, 어, 얘기를 해봤습니다. 두 번째, 에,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중립금리 이상 주저앉는다.
네.
아, 뭐 이런 얘기인데요. 아, 뭐냐면 이제 파월 의장이 또 제롬 파월 미 연준 의장이 또 이제 막 이제 얘기를 쏟아냈습니다.
예, 예.
이제, 어, 어, 어떤 행사에서 얘기를 쏟아냈냐면 월스트리트저널이 주최한 이제 Future of Everything이란 행사에서 이제, 아, 얘기를 쭉 했어요.
네네.
미국 경제하고 이제 앞으로 전망, 뭐 그리고 금리 어떻게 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예, 얘기를 했는데 쭉 보면 이 얘기 자체는 그다지 이렇게 옛날에 예전 했던 것보다 크게 다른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이제 매파적 성향이 상당히 좀 뉘앙스가 강하게 느껴진다.
음. 네네.
뭐 이런 반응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 일단 뭐 어떤 얘기를 했는지 하나 알아보면 인플레가 확실히 설득력 있게 내려와야 된다고 하면서 우리는 그때까지 금리 인상을 밀어붙일 것이다.
네네.
예?
네.
킵 푸싱 그러니까 좀 세게 좀 느껴지죠.
킵 푸싱. 예.
어, 그러면서, 어, 중립적 수준을 지나서서 좀 그 올, 올 것까지 좀 주저하지 않겠다. 아, 뭐 이런 얘기했어요.
네네.
근데 요 이런 얘기들 그 가끔 전에도 했었는데 상당히 세게 좀 받아들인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네네.
예.
네네네.
또 하나 이 중립금리 가지고도 좀 이슈가 있었다며요. 예.
예, 예.
예.
이게 뭐 모르겠습니다. 저도 풀로 새벽에 그 영상을 보진 않았는데 이게 중립금리라는 뉴트럴 레이트라는 표현을 이제 중립 실업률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으면서 트윗에 돌아서 어제 오후장, 미국 오후장 보면 이제 급락을 했다가 올라왔다고 하는데 이제 뭐 그럴 수도 있고 보통은 에프오엠씨도 보면 파월 의장이 발언을 할 때는 항상 주가가 흔들리거든요.
네. 예. 음. 네. 음. 네. 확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모습 보였어요. 예. 음. 예, 예.
<laughs> 그래서 그 발언을 발언 시작 때 이제 아마 알고리즘 매매를 걸어놓은 트레이더도 꽤 많기 때문에 일단은 뭐 던지다가 밑에서 받아 그랬을 수도 있는데 그런 약간 해프닝은 있었다라는 게 뭐 정론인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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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 처음엔 강한 느낌이다 그래서 확 떨어졌다가 다시 아니 생각해 보니 그렇게 강한 거 아니라 평소 하던 얘긴데 이러면서 이렇게 다시 올라온 것 같긴 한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 말씀하신 대로 이제 중립금리 가지고도 여러 가지 이제 얘기들이 하는데 일단 중립금리는 경기를 과열로도 어, 가지 않고 침체로도 빠지지 않게 하는 그런 수준인데 이걸 갖다가 이제 그 파월 의장이 얘기할 때 그 중립 실업률 요걸 갖다가 삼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걸 갖다가 잘못 오해를 해서 금리를 삼 점 육 퍼센트라고 얘기했다고 이제 아, 일부 오해한 분들이 이제 트윗을 막 뭐 소셜 미디어에 올린 것 같아요.
네네. 아. 예예예.
그래가지고 이제 뭐 좀 주가가 급락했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돌더라고요.
아. 예. 어.
예. 근데 여튼간에 중립금리보다 이 더 높게 한다는 거, 이 자체도 상당히 센 얘기거든요. 예.
그쵸. 예예.
요걸 강조했다는 것 자체가 보통 지금까지 지난번에 그 사월 에프오엠씨 끝난 다음에는 파월 의장이 그냥 중립금리 수준을 원한다, 아, 뭐 이런 정도 얘기하고 이 그보다 좀 높게 가는 거는 이렇게 세게 얘기자, 얘기는 하지는 않았어요.
예예. 네네. 네네네.
근데 예, 세게 얘기했다는 게 좀, 어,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그 보면은 그 뭐 다뤘을지 모르겠습니다마는 그 파월이 연임되고 나서부터 바로 이제 인터뷰할 때부터 조금 이제 연착륙이 쉽지 않을 수 있다라고 이제 뭐 한국에는 기사에는 뭐 말 바꾸기 시전 이런 단어를 쓰더라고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됐으니까 그러다가 이제 그 어제였죠.
<laughs> 네. 음.
그 버냉키가 그 연준 인사가 잘 지적을 서로 지적을 잘 안 한다고 하는데, 예, 근데 어 조금 늦었을 수 있다라고 하고 어제 또 파월이 발언한 것 중에도 본인도 늦었을 수 있다.
음. 보통 잘 안 하죠. 예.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 그런 이야기도 하잖아요.
음.
껄 껄무새라고.
음.
아 주식 살 걸 이런 것처럼 나도 올린 게 나았을 걸 이런 표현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음음. 음. 음.
이거 보면은 어떻게 보면 실수를 인정을 하면서 실수라고 해야 되나요?
네. 음.
실수, 그런 부분 인정하면서 시장과 소통하는 게 나을 수 있다.
음.
왜냐하면은 어 지난번에 간단히 언급드린 것 같습니다만은 지금 같은 인플레 시기는 수십 년 만에 처음이고 이럴 때에는 보통은 어 인플레를 중시하면서 연준이 세게 나가고 결국에는 경기의 경착륙, 그러니까 경기 침체에 가까운 흐름을 많이 보여왔기 때문에 시장은 충분히 의심할 만하다라는 측면인데 연준이 계속 부, 계속 부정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우리는 통, 우리는 그렇게 보지 않, 예, 예.
네. 트랜지토리라고 해석했죠. 예.
그래서 오히려 열어놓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러이러한 경로를 예상하면서 이랬을 땐 이렇게 하고 이랬을 땐 이렇게 하, 이렇게 하면서 시나리오를 제시하면서 그렇게 솔직하게 하는 게 저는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뭐 아이비디도 그렇게 얘기, 이야기하고요.
음.
지금은 이제 연임이 되고 나서는 좀 더 터놓고 이야기를 하는 모습 같습니다.
네. 음. 음.
예.
약간 그 사이 연임이란 또 이슈가 있었네요. 상원에서 인준이 완전히 통과된 이슈가 있었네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말씀하신 대로 연착륙 관련해서도 좀 약간 뉘앙스를 좀 다르게 얘기했는데요.
아, 예, 예, 예.
요, 요번 연설에서.
예.
아, 지난번 이제 에프오엠씨 할 때는 소프트 랜딩, 오, 뭐 softish landing 이게 다 가능하다.
네네. 예.
그래서 소, 앞에 소프트 랜딩이 가능하다를 강조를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번에는 소프트 랜딩 자체를 이렇게 거의 얘기를 안 하고 softish landing, 그러니까 연착륙 같은 연착륙, 착륙, 뭐 이게 예, 예, 가능하다.
아. <laughs> 예, 참 단어가 대단합니다. 예.
뭐 이런 식으로 좀 말을 살짝 뉘앙스를 바꾸더라고요.
예.
예.
Softish landing 그러면은 어, 소프트 랜딩보다는 더 경착륙에 가까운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뭐 일각에서 뭐 더 부드러운 착륙 뭐 이렇게 또 번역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예예. 예. 참 해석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한국 분들은.
예.
<laughs>
근데 우리가 어떤 좀 수준을 어, 얘기한다면 하드 랜딩이 가장 경착륙이고 그다음에 softish landing이 있고 그 맨 가장 괜찮은 게 소프트 랜딩, 아예 연착륙 이런 정도로 이렇게 좀 구간 나눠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네네. 예. 예예예. 예. 음. 그럴 경우 예예.
파월도. 예. 그러면서 살짝 그 어, 말하는 뉘앙스는 뭐냐면 softish landing이라는 거는 실업률이 좀 어, 지금보다는 어, 좀 증가할 수 있다.
네.
뭐 이런 뉘앙스인 것 같습니다.
증가할 수 있다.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어, 이날 뭐 파월뿐 아니라 다른 분들도 이제 얘기를 좀 했는데 아, 비둘기파로 분류되는 분 이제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방준비은행 총재죠.
음. 네네. 네.
이분은 어, 지금은 자기도 매파가 되게 쉬운 상황이다. 뭐 상당히 인플레가 세다 해서 인플레 막아야 된다.
음.
이런 거 강조했고요.
네네.
또 연준 내 대표적인 매파 제임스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 총재도 역시 가장 시급한 건 인플레 이걸 막는 거다.
블러드.
그러면서 어, 유월 달에 뭐 빅 스텝 인상 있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 했습니다. 뭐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 인플레 대응이 가장 그 연준의 지금 가장 큰 중요한 목표다라는 걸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음. 네네네.
이걸 잘 받아들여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월가 주가가 떨어져도 월가 주가 도와주러 연준이 나, 나서지 않을 거다. 이렇게 좀 개념을 잡고 좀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 부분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이슈 중립금리 이상 주저앉는다. 예, 얘기를 해봤습니다. 세 번째는 펀드 매니저들 현금 쏠림인데요.
네네.
예, 이 매달 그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이 펀드 매니저들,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 대상으로 이제 설문조사를 해서 이제 발표를 하죠. 이제 그 내용이 나왔어요.
네네.
이번 달에 오월 달에 특이할 만한 게 이 펀드 매니저들이 현금에 예, 자금 배분한 비중이 육 점 일 퍼센트 나왔습니다.
예예.
이게 지난달에 오 점 오 퍼센트보다 높을 뿐 아니라 이천일 년 구월 이후에 이십여 년 만에 최고치예요.
음.
예, 아무래도 펀드 매니저들 현금을 비중을 높인다는 건 뭐, 어, 이해할 수 있죠. 뭐 주식도 떨어지고 채권 시장도 요동치고 그러니까 주식 채권 다 못하겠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현금 비중을 늘린다 이렇게 되는데 아, 이걸 좀 어떻게 좀 해석을 해봐야 될까요? 네.
어 일단은 저 역발상 투자라고 하죠.
네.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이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펀드 매니저 survey가 아무튼 시장에서는 가장 많이 통용되는 자료 중에 하나고 유비에스 같은 경우가 이제 자기네 리테일 고객을 대상으로 어 분기 단위로 하는 게 있는데 그것 좀 회자되긴 하지만 어 그래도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정기적으로 하면서 제일 많이 통용되는 지표로 알고 있고요.
음.
또 하나 이제 잘 아시는 게 어 그 씨엔엔의 그 Fear and Greed 있잖아요.
네. 네. 탐욕과
예예. 그게 보시면 이번 주 초반에 예 이번 주 초반에 그게 이제 육, 칠 이제 코로나 수준까지 하면서 그때부터 시장이 일단 반등은 하고 있고 그리고 어제의 그 결과를 보면서 시장은 한 번 더 확인한 모습입니다.
예, 뭐, 어, 지수, 예, 탐욕 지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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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보통은 심리가 이렇게 바닥일 때는 적어도 자율 반등이라는 거는 많이 일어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미 많이 현상에 대해서 해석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주가가 이렇게 빠진 거는 아 얘네가 이렇게 안 좋게 보고 다 던졌기 때문이구나, 던진 사람 많이 던졌구나라고 해석하면서 일단은 단기적인 반등은 조금 나오는 경향이 많은데 그게 이제 어제까지 해서 조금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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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이 페이퍼를 저도 어제 일하, 일하다가 누가 보내주셔갖고 이제 봤는데 참 그 마이클 하트넷이라는 이 이쪽에 헤드죠.
음. 네. 음. 네.
헤드가 참 대단하다고 느끼는 게 이번 사이클을 제일 잘 맞추는 최근에 약세론자로 돌아선 사람이기도 한데 이렇게 쭉 현상을 일단은 팩트를 보여주고 펀드 매니저는 이렇게 이렇게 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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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결국 자기의 의견을 덧붙이는데 그 의견이 어, 역발상만 항상 주장하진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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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래서 참 대단한 느낌을 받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현금 비중이 말씀하신 대로 이십 년, 이십 년 만에 최대치지만 지금 걔네 인디케이터로는 어, 열 단계 중에 이 단계라고 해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일 단계까지 안 온 겁니다. 그러니까 어, 굉장히 부정적인 상황이지만 그 capitulation, 그러니까 항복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단기 반등 정도로 보고 더 떨어질 수 있다.
음. 음. 음.
이런 결론은 좀 슬픈 결론을 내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근데 아무튼 이때 이번 코로나 사이클 때 제일 시장을 잘 맞춘, 그러니까 팩트에 근거해서 한 번 더 해석을 하는 어, 투자 그 전략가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참고할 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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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그런 거 한번 참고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네.
근데 어 그렇게 이제 펀드 매니저들 현금 막 저 보유 비중 늘리고 뭐 일각에서 이렇게 더 안 좋을 수 있다 이런 전망이 나오지만 이럴 때 또 주식을 쇼핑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지금 화제가 되고 있잖아요.
네네. 예예예예. 아 예예.
예, 예. 그 가치 투자의 대가 워런 버핏 엄청나게 주식 쇼핑을 하고 있습니다.
예. 참 대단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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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뭐 우리 방송에서 여러 번 다뤘지만 이제 일 분기에 일단 재무제표를 보면 재무제표에서 현금이 아, 지난 그, 어, 작년 말보다 사백칠억 달러나 줄었어요.
네.
이제 그만큼 이제 다 주식을 샀다는 건데 그 주식 일 분기 주식 매수액만 보면 오백십억 달러, 한 육십사조 원 정도 된다고 그래요.
네. 예예.
그래서 이미 이제 여러 번 많이 공개가 됐죠.
네.
뭐 쉐브론 에너지 기업, 또 옥시덴탈 해가지고 뭐 또 그 쉘 저 오일 개발하는 기업 이런, 어, 지분들 늘렸다는 게 공개가 됐고, 또 액티비전 블리자드라고 게임 주식 샀다는 게 공개가 됐고, 에이치피, 애플, 심지어 애플도 좀 주가 떨어졌을 때 샀다는 거가 공개가 됐어요.
네. 네네. 네네네.
근데 이날 이제 뭐냐면 더 추가적으로 또 공개가 됐냐, 됐는데 뭐냐면 십삼 에프라고 이제 포트폴리오 변동을 이제, 에, 분기별로 이제, 에, 펀드들이 공개하는데 여기에 또 새로 나온 게 시티그룹을 또 샀다고 그러고요.
네.
패러마운트, 파라마운트라고 이제 미디어 그룹, 예, 옛날 씨비에스죠.
네네.
하고 영화사하고 이렇게 합자, 합병된 이런 큰 미디어 그룹 주식을 샀다고 이제 나왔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 두 주식이 폭등을 했어요. 시티 같은 경우에는 칠 점 육 퍼센트, 파라마운트는 십오 점 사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남들 다 저기 현금 확보하고 주식 팔 때 이분은 지금 주식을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이것도 좀 주목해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아, 참 그 워렌 버핏이 지금 이제 구십 되신 정말 연로하신 분인데 참 대단한 게 주기적으로 시장을 놀래키는 게 그때 칠십, 팔십 년대였나요?
네.
그때 인플레이션이 심할 때 주가가 안 좋을 때 이제 그, 그 표현을 썼지 않습니까?
네.
뭐 성욕이 가득 찬 남자가 홍등가에 온 느낌이다라고 하면서 주식을 샀다, 막 샀다라고 그런 표현을 썼고 불과 이십 년, 불과 이십 년 전에도 그때도 이제 영감이라는 단어를 많이 썼죠.
음. 네. 음. 음.
버핏 영감은 틀렸고 우리 나스닥 그때 전진할 때 예, 그 틀렸어라고 했는데 그때도 결국 맞았고 이번에 코로나 때는 이, 이제 진짜 연로하시기 때문에 이번에는 뭐 그냥 방어 정도 하겠지라고 했는데 방어가 아니라 지금 시장을 치고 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테크주들이 확 오를 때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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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한 이 년 정도 주식 매수를 좀 약간 잠잠하더니 그동안 현금을 엄청나게 쌓아놨다가 이번 분기에 그냥 확 다 주식을 사요.
그래서 네. 네네. 예예.
예. 지난 분기 참 일 분기에.
그래서 예, 감히 뭐 그리고 일본의 뭐 무역 상사가 샀던 것도 엄청 뭐 이토추 이런 것도 엄청 지금도 올라 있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뭐 저희가 감히 평가할 수 없지만 다만 이제 그 재작년부터 현상을 좀 보면 투자자로서 약간은 유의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아무튼 리테일 머니가 지금 시장에 굉장히 많이 들어온 상태는 맞고 좀 손해를 보기도 했는데 그 밈이라는 형태가 원래 성장주였잖아요.
네. 음. 네.
근데 혹시 이쪽으로 좀 들어오게 되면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수 있고 물론 버핏 버크셔는 굉장히 밑에서 샀으니까 지금 다 수익 단계겠지만 투자자로서 그런 거에 너무 흥분하면서 또 막 변동성이 큰 주식에 들어가면 이제 예, 우리가 그 버핏 버크셔를 평가하는 건 아니고 그런 현상으로 나타날 경우에는 투자자로서는 조금은 유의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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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작정 따라하기엔 또 힘, 어, 어려울 수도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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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도 어, 기억해 놔야 되겠습니다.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째 이슈까지 얘기를 해봤습니다. 이제 월스트리트의 세 가지 포인트를 한 줄 평으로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높은 인플레에도 불구하고 미국 소비는 아직 큰 타격을 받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언제까지 소비가 강한 모습을 보일지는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소비는 미국 경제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만큼 경기 침체 여부를 가늠하기 위해 잘 챙겨봐야 하겠습니다. 둘째, 미 연준이 인플레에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는 매파적인 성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주가 출렁임에는 눈길을 크게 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긴축의 시대에는 연준의 행보에 특히 주목해야 합니다. 긴축 분위기가 어떻게 바뀔 수 있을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셋째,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이 현금 비중을 늘리고 있습니다. 반면 가치 투자의 대가인 워런 버핏은 그동안 모아놓은 현금으로 주식 쇼핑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투자 원칙에 따라 움직이는 것입니다. 스스로 투자 원칙을 세우고 지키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의 마무리할 시간이 다 됐는데요. 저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오늘은 그래도 조금 가볍게 말씀드릴 수 있는 <laughs> 오늘도 예, 시장 좋은 일이 많이 생기길 바라면서 좋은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오월 십팔 일 수요일 생방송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벌써 라이브를 마칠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생생한 경제 이슈와 격이 다른 분석으로 함께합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버튼 꼭 누르셔서 내일 라이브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공 투자의 나침반이 되어드릴 방현철 박사의 월스트리트 함께해 주신 미래에셋의 성찬경 선임 매니저, 그리고 저는 조선일보 경제부의 박사기자 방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